모든 그 싸움과 다툼, 부부 간의 싸움이나 부모와 자녀 간의 다툼, 나라 간의 전쟁, 부족 간의 전쟁도 마찬가지입니다. 전쟁의 처음 시작, 발단은 아주 사소한 것, 별것 아닌 것, 시시한 것으로 시작됩니다. 개인의 욕심과 욕심이 계속 다투다 보면 이 욕심이 세력을 얻게 됩니다. 힘을 얻게 되죠. 그래서 결국 전쟁까지 벌어지는 그런 경우를 역사를 통해서 잘 알 수 있습니다. 세계 일 차, 이 차 세계대전도 처음 시작은 굉장히 사소한 것, 별것 아닌 것, 시시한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싸우고 나면 잃어버리게 되는데 전쟁을 치르고 나면 잃어버리는 것이 있습니다. 그 잃어버리는 것과 처음 시작할 때 가졌던 욕심을 비교하면 처음 가졌던 그 욕심은 정말 아무것도 아닙니다. 별것 아닙니다. 잃어버린 것이 훨씬 큽니다. 어, 뭐 소탄대실, 어, 작은 것을 탐하려고 하다가 큰 것을 잃어버리고 사소취대, 사사로운 것을 버리고 큰 것을 얻으라. 아, 이런 고사성어가 있습니다. 이 땅의 것, 어, 이 세상 일, 별것 아닙니다. 아무것도 아닙니다. 시시한 것들입니다. 하늘의 것, 신령한 것, 천국 영생, 구원과 비교하면 이 땅의 일은 정말 별것 아닙니다. 그래서 이 땅의 일, 별것 아닌 것에 목숨을 걸면 안 됩니다. 하늘의 신령한 것, 영원한 것, 생명에 목숨을 걸어야 합니다. 사도 바울이 예수 그리스도를 만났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나니 아, 내 안에 가장 귀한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다. 예수 만난 것이 너무 큰 거죠. 그래서 자기가 갖추고 있었던 것, 어, 자랑할 만한 것들이 많이 있었지 않습니까? 뭐 집안도 좋고 공부도 많이 했고 어, 이런 것들이 다 부질없는 것이다. 아, 시시한 것이다. 내 삶에 내 몸에 설령 유익하다 한 것도 해로 여깁니다. 해로, 해로운 것이다. 아, 이렇게 여깁니다. 아무것도 아니라는 거죠. 예수 그리스도에 비교하면 정말 아무것도 아닙니다. 아도니야가 음, 그 스스로 왕이 되고자 하는 욕심을 가졌죠. 이 아도니야의 욕심에 제사장 아비아달의 욕심이 보태지고 또 군사령관 요압의 욕심이 더해지고 또 고위관료 시므이의 욕심이 쌓이다 보니까 큰 세력을 형성하게 되죠. 그래서 역모를 꾸미게 됩니다. 반란을 일으키죠. 그런데 이 역모 반란은 실패로 돌아가고 이 아도니야가 처형을 당하게 됩니다. 그 소유에 집착을 했는데 그 집착한 소유에 의해서 결국 아도니야가 죽게 됩니다. 이 솔로몬 왕이 그 아버지 다윗의 유언을 따라 이 역모 어, 쿠데타에 가담했던 어, 그 신하들을 어, 처리해라, 아, 처분을 에, 솔로몬에게 맡깁니다. 그 솔로몬이 먼저 아비아달을 부릅니다. 제사장 아비아달. 이 아비아달에게 솔로몬 왕이 하는 말이 너는 고향 아나돗으로 가라. 유배를 보내는 거죠. 귀양 보냅니다. 왜 죽이지 않고 고향 땅으로 유배를 보내는가 하면 아버지 그 다윗 왕 때에 이 아비아달이 제사장이었는데 하나님의 궤, 언약궤를 메었다고 합니다. 언약궤를 메었기 때문에 이 아비아달은 죽임을 당하지 않고 고향 땅으로 유배를 가서 살게 됩니다. 이 하나님의 궤, 언약궤, 이 말씀이죠. 말씀을 가지고 있었다는 거예요. 아비아달은. 그 말씀이 무엇입니까? 말씀은 살길 아닙니까? 죽은 자를 살려내는 살길이거든요. 근데 아비아달이 잠시 영적 눈이 멀어서 역모에 가담했는데, 그래서 죽을 수밖에 없죠. 없는데 말씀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 솔로몬이 굳이 죽일 필요가 없는 거예요. 말씀을 통해서 자기가 잘못했다는 사실을 깨닫게 되죠. 회개를 하게 되죠. 그래서 말씀 때문에 이 아비나달, 아비아달 같은 경우는 살 길이 열린 것입니다. 아, 이처럼 말씀을 가지고 있으면 잠시 넘어지더라도 다시 일어날 수가 있습니다. 말씀을 가지고 있으면, 말씀을 메고 있으면 잠시 이탈하더라도, 탈선하더라도 다시 돌아와서 회복할 수가 있습니다. 에, 말씀은 살길, 말씀은 생명이기 때문입니다.
어두운 밤에 먼 길을 자동차를 운전해서 가다 보면 뭐 지방 국도나 고속도로나 마찬가지입니다. 한참 운전하고 가다 보면 갑자기 가로등 불빛이 환한 곳이 있습니다. 아, 왜 가로등 불빛이 환한 곳이 있느냐? 그곳에 가면 가로등 불빛이 환하냐 하면 그곳은 틀림없이 갈림길 분기점입니다. 그 표지판이 있죠. 이 길로 가면 어디로 간다. 아, 이런 표지판을 보도록 하기 위해서 가로등 불빛이 환한 것입니다. 그리고 이 가로등 불빛이 환한 곳은 언제나 아주 위험한 곳이에요. 뭐 터널 앞이나 다리 위나 많이 굽어진 길, 이런 길, 위험한 길, 비탈길, 아, 이런 길에 가로등 불빛이 환하게 켜져 있습니다. 이처럼 이 말씀은, 말씀은 이 어두운 세상의 그 빛이죠. 어, 우리의 그 어두운 삶을 밝히는, 그래서 곁길로 빠지지 않도록, 샛길로 빠지지 않도록 밝히는 가로등과 같습니다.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아, 말씀을 가지고 있으면 어, 길이 보이는 것입니다. 어, 곁길로 샌 것도 보이고 바로 가고 있는 길도 보이고 어, 살 길이 보이는 것입니다. 이 아비아달이 죽지 않고 고향으로 유배를 갔다, 어, 살아났다. 이 소문, 소식을 요압이 들었습니다. 그 요압도 살고 싶죠. 그래서 아, 어떻게 하면 살 수 있는가 해서 낸 장꾀가 뭔가 하면 하나님의 장막, 이 성소에 들어가면 그곳에서는 피를 흘릴 수 없거든요. 사람을 죽일 수 없습니다. 그곳에는 제사장이 있기 때문에 사람을 죽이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가서 어, 성막, 성소 안에 들어가서 제단뿔을 잡습니다. 그래서 나오라고 안 나갑니다. 아, 이, 이런 요압의 모습을 솔로몬에게 얘기를 하니 솔로몬이 그냥 묻으라 그럽니다. 이 성경에서 사람을 향해서 묻으라 이런 말은 안 씁니다. 그런데 여기서 쓰거든요. 이 묻는 것과 심는 것은 다르죠. 어, 나무, 어, 씨앗, 뭐 사랑, 믿음, 어, 용서, 이 생명이 있는 것은 심는다 그럽니다. 그런데 묻는다 이 말을 쓸 때는 어, 생명이 없는 거, 어, 쓰레기, 음식 쓰레기, 뭐 폐기물, 그리고 비닐, 나무 토막, 돌 이런 거 쓸모없는 거, 이제 더 이상 사용 가치가 없는 것, 이런 것을 묻으라고 하죠. 왜 묻으라고 합니까? 썩도록 만드는 거죠. 묻는다는 것은 썩도록.
요압은 어, 쓰레기라는 거예요. 쓰레기. 예, 묻어라. 이건 다른 말로 하면 씨를 말려라 이런 뜻입니다. 삼족을 멸하라, 아, 이런 뜻이죠. 그 왜 요압에게는 어, 묻어라 이런 말을 하냐 이것입니다. 요압은 어, 자기 힘과 칼을 믿고 까닭 없이 사람 죽이는 일을 정말 잘했습니다. 예, 늘 피해 잔치를 벌였죠. 사람을 너무 잘 죽였어요. 아, 이 압살롬이 이 반란을 일으켰을 때 실패하죠. 압살롬 실패하는데 이 다윗이 제발 압살롬이 반란했더라도 죽이지는 마라, 아, 그렇게 신신당부를 했는데 요압이 그냥 죽여버립니다. 그리고 어, 사울 왕 편에 있었던 어, 압살롬 편에 있었던 군대 장관 어, 아브넬과 아마샤가 항복을 하거든요. 투항하겠다. 귀순하거든요. 귀순. 항복합니다. 그러면 받아주잖아요. 다윗은 받아줬어요. 그런데 이 다윗이 받아준 아마샤와 아브넬을 이 요압이 사사로운 감정, 자기의 욕심이죠. 어, 그 사심을 가지고 그냥 죽여버립니다. 이런 요압입니다. 요압은 정말 피 흘리는 걸 좋아했습니다. 뭐 까닭 있어도 피를 흘리면 안 되고 더더욱 까닭 없이는 피를 흘리면 안 되죠. 그런데 요압은 피 흘리는 일을 너무 쉽게 저질렀습니다. 우리는 피를 흘릴 이유가 없죠. 우리는 피를 흘릴 필요 없습니다. 우리를 대신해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나를 위해서, 너를 위해서, 우리를 위해서 피를 다 흘려주셨습니다. 우리는 더 이상 피 흘릴 이유가 없는 거예요. 어, 피를 흘릴 까닭이 전혀 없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된 가장 강력한 표지, 아, 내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 가장 실감나는 아마 유일한 표지입니다. 그것이 뭔지 아십니까? 아, 내가 하나님의 자녀, 성령으로 거듭난 하나님의 자녀다. 이걸 스스로 확인하고 또 어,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보여주는 가장 강력한 표지가 무엇인가 하면 그건 바로 불쌍히 여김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불쌍히 여김받아 하나님의 자녀가 되지 않습니까? 이 긍휼하심, 하나님의 긍휼하심을 힘입어 하나님의 자녀가 됩니다. 하나님으로부터 불쌍히 여김받아 하나님의 긍휼을 받았기 때문에 사람을 불쌍히 여기는 것, 이것이 하나님의 자녀된 유일하고 강력한 표지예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제일 사람들을 보고 가졌던 첫 마음이 사람들을 볼 때마다 병자, 굶주린 자, 귀신 들린 자 볼 때마다 민망히 여기사 그러죠. 불쌍히 여겼다는 말이거든요. Compassion, 동정했다는 것입니다. 불쌍히 여겼다 이런 뜻이죠. 이 불쌍히 여김, 하나님께 불쌍히 여김 받고 또 사람을 불쌍히 여기는 것, 이것이 하나님의 자녀된 표지입니다. 하나님께 늘 불쌍히 여김 받고 사람을, 아픈 사람, 고통에 빠진 사람, 병든 사람을 불쌍히 여기며 살아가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불쌍히 여김, 이것입니다. 그 마지막으로 시므이를 처리하거든요. 시므이를 부릅니다. 시므이를 불러서 솔로몬이 하는 말이 명령이죠. 예루살렘 성 안에서 살아가라. 예루살렘 성을 벗어나면 안 된다. 반드시 예루살렘 성 안에서 살아가라. 벗어나면 죽는다. 그러니 이 시므이가 아, 좋습니다. 좋습니다. 그랬습니다. 이 예루살렘 성 안에서 살아가라. 이건 예루살렘 성 안에 사는 것이 생명이요, 구원이요, 복이요, 영광이기 때문입니다. 이 예루살렘 성 안에서 살아가라. 이 명령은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에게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실과는 먹지 마라. 이 명령과 똑같습니다. 이 아담과 하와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 실과를 먹지 말라는 이 하나님의 명령을 지키면, 먹지 않았으면 먹고 사는 일에 아담과 하와가 수고의 짐을 지고 무거운 짐을 지고 죄의 짐을 지고 살아갈 이유가 전혀 없죠. 동산의 모든 나무 실과를 임의대로 먹으며 정말 행복하게 잘 살 수 있었어요. 그러나 먹지 말라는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 실과를 먹게 되자, 명령을 깨트리게 되자 수고의 짐을 지고 무거운 짐을 지고 이 죄의 짐을 지고 살아가게 된 것입니다. 시므이도 마찬가지입니다. 예루살렘 성 안에 거하라. 이 성 안에서 살아가면 더 이상 수고의 짐, 무거운 짐, 죄의 짐을 질 필요가 전혀 없어요. 시므이가. 그런데 이 명령을 어기게 되면 수고의 짐, 무거운 짐을 지고 마침 죄의 짐을 지게 되고 어, 그 죄의 짐, 결과는 사망이죠. 예루살렘 성 안에서 시므이가 살아갈 때는 어, 뭐 무거운 짐, 죄의 짐, 수고의 짐을 전혀 지지 않고 어, 생명을 가지고 평화롭게 살아갔습니다. 삼 년 후에, 삼 년 후에 그 시므이가 데리고 있던 식솔 종이죠. 이 종 두 명이 도망을 치게 됩니다. 예루살렘 성을 벗어나죠. 그러자 이 시므이가 예루살렘 성 안에서 살아가라는 이 왕의 명령을 어겨버립니다. 예루살렘 성 안에서 살아가라. 이건 명령이지만 은혜죠, 은혜. 그 은혜를 잃어버리고 하나님의 명령을 까먹게 되는 데는 삼 년이란 세월이면 충분합니다. 이 삼 년만 지나버리면 하나님 말씀을 뭐 전혀 가까이 하지 않고 말씀 없이 살고 예배를 드리지 않고 그러면 삼 년이면 다 까먹게 되죠. 하나님 명령, 말씀 다 잊어버리게 됩니다. 이 시므이가 예루살렘 성을 벗어났다는 소식을 솔로몬이 듣고 솔로몬이 이 브나야를 보내서 처형을 하게 됩니다. 그럼 종, 종이 어떻습니까? 종은 뭐 당시 재산 아닙니까? 재산, 종은 돈, 돈입니다. 이 재산을 잃어버린 거예요. 시므이 입장에서 보면 이 재산 잃어버리는 것이, 이 재산이 도망간 것이 너무 아깝죠. 아깝습니다. 그리고 이 종들이 도망간 게 억울하고 분하기도 합니다. 원통하죠. 그래서 예루살렘 성을 벗어나는 거예요, 지금. 이 시므이는 정말 어리석게도 이 종을 잃어버린, 돈을 잃어버린 이것은 아까워했는데 자기 목숨이 처형당하는 것, 자기 목숨을 잃어버리는 것은 아까워하지 않았습니다. 이 종이 도망한 것은 억울해하고 원통해 했는데 자기 목숨이 잃어버리는 것은 억울해하지도 않고 원통하게 생각하지도 않았습니다. 그러니 벗어나는 것 아니겠습니까? 어리석은 사람이죠. 누가복음 십이 장 말씀 보면 이 시므이와 똑같은 사람이 나오죠. 한 부자가 있습니다. 부자예요, 부자. 부자가 그의 농사를 지었는데 엄청나게 많은 수확을 거두게 된 거죠.
그러면 부자인데 엄청나게 많은 수확을 거두었으면 이건 좀 나누어 줘도 되잖아요. 그래서 이 엄청나게 거둔 수확을 어디다 저장할까? 지금 내가 가지고 있는 내 곡간, 내 곡식 저장 창고는 부족하다고 해서 저장 창고를 더 넓히죠. 크게 만듭니다. 그 안에 다 쌓아놓고 하는 말이 어떤 말입니까? 아, 내가 이처럼 많은 곡식을 쌓아두었으니 이제는 편안히 먹고 마시고 자고 놀자, 즐기자 그런다고요. 그날 밤에 하나님이 찾아오셔서 영혼을 데리고 가면 이 부자가 곡간에 쌓아놓은 이 모든 것이 누구의 것이 되겠느냐? 이처럼 사람이 어리석으니라 이렇게 말씀하죠. 정말 어리석은 사람이죠. 자기 목숨보다 자기가 농사지어 쌓아놓은 곡식을 더 크게 여긴 거죠. 소탐대실 아닙니까? 작은 것을 탐하려고 하다가 큰 것, 가장 큰 것, 목숨을 잃어버리는 그런 어리석음을 범했죠. 이런 사람이 성경에 많이 나오죠. 예. 뭐 대표적인 사람이 에서 아닙니까? 에서. 에서는 아버지의 장자입니다. 큰아들 장자면 아버지의 기업을 다 이어받고 아버지의 축복이 자기 축복이 되고 아버지의 것이 다 자기 것이 되는 거예요. 그런데 그냥 팥죽 한 그릇, 지금 당장 배고프니까 이 배고픔 허기를 면하고자 이 팥죽 한 그릇과 장자권을 바꿔버립니다. 그래서 이 에서의 이런 행동을 성경은 망령된 행동이라 그럽니다. 정말 어리석죠. 팥죽 한 그릇과 장자권을 바꿔버립니다. 이 사울 왕 어떻습니까? 사울 왕도 마찬가지예요. 사울 왕도 늘 백성들이 나를 어떻게 생각하느냐, 백성들의 그 사람의 평가에 관심을 가졌죠. 이 여론이라는 것은 언제나 바뀌지 않습니까? 여론은 변하는 거예요. 이 하나님의 평가가 큰 것인데 하나님의 평가에 관심이 없고 사람들이 나를 다윗보다 더 좋아하나 안 좋아하나 사람의 평가에 관심을 가지고 그것을 크게 얘기했다고요. 그러자 하나님께 드리는 제사를 소홀하게 생각합니다. 하나님 평가를 소홀하게 생각하죠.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이 일을 아주 쉽게 생각하고 소홀히 여기게 됩니다. 그러자 가장 큰 것을 잃어버리게 되죠.
우리가 잘 아는 가룟 유다의 경우도 그렇죠. 은 삼십 냥에 그 스승을 팔아버리지 않습니까? 은 삼십 냥은 정말 별것 아니죠. 사소한 것 아닙니까? 스승은 큰 거죠. 큰 것을 놓쳐버립니다. 전형적인 소탐대실이죠. 히스기야 왕도 마찬가지예요. 예, 그 뭐 위로 사절단이 찾아와가지고 그들에게 성전 안에 있는 금은 보화를 다 보여주고 자랑합니다. 성전 안에 있는 금은 보화, 이거 별것 아니거든요. 또 자기 것도 아니에요. 그 자랑할 이유가 없죠. 그 자랑했어요. 이걸 크게 여겨서 자랑했다고요. 그러자 그 결과 그 성전 안에 있는 금은 보화를 보고 간 그 이방 사람들이 그냥 있겠습니까? 그 노리죠. 빼앗으러 오는 거죠. 그게 전쟁 아닙니까, 그게? 그래서 나라가, 남유다가 멸망하게 되는 원인을 히스기야 왕이 제공을 합니다. 큰 것을 잃어버리죠. 이 사사로운 것은 버리고 시시한 것, 별것 아닌 것은 버려버리고 그리고 큰 것을 얻어야 합니다. 그게 사소취대예요. 예수님께서 베드로를 찾아오셔서 부르죠. 지금 뭐 시몬의 아들이나 네가 지금은 별 볼 일 없으나 장차 반석 게바가 되게 할 것이라 이렇게 말씀하시자, 나를 따라오너라 말씀하시자 베드로가 예수님을 따릅니다. 따를 때 배와 그물을 버려두죠. 배, 그물 이거 별것 아니다, 사소한 거다 고 여겨 버려버리고 예수님을 따라갑니다. 예수님 따르는 일이 더 크다고 여겼기 때문이죠. 가장 크다고 여겼기 때문이에요. 아, 바울, 바울이 이런 고백을 합니다. 예수를 만나고 난 다음에 내가 뒤에 있는 것은 다 잊어버리고 하나님께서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향하여 달려가노라 그럽니다. 그 뒤에 있는 것, 과거는 별것 아니다 이것입니다. 별것 아니다. 사소한 것이다. 이건 다 버려버리고 앞에 있는 것, 하나님께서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향하여 달려가노라 그럽니다. 이 바울이 그 가졌던 뒤에 있던 일이 어떤 일입니까? 그 스데반을 죽이고 많은 그리스도인을 핍박하는 일, 이거 과거 일 별것 아니다. 다 버려버립니다. 그래서 위의 것을 찾고 하나님께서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향하여 달려가노라. 영생을 취한다. 이런 고백을 하는 것입니다.
엘리야가 사마리, 사르밧 과부에게, 지금 사르밧 과부가 오래 가뭄 끝에 이제 마지막 한 끼 먹고 아들과 함께 죽을 판이죠. 한 끼 먹고 죽거나 한 끼 안 먹고 죽거나 죽는 건 맨 한 가지죠. 이 사르밧 과부를 향해서 물 좀 달라. 그 한 끼 남은 양식 내게 가져오라 그럽니다. 그래서 이 과부가 그냥 줘버린다고요. 아, 이건 뭐 안 먹고 죽어도 마찬가지다. 그런데 무엇을 얻습니까? 밀가루통에 밀가루가 끊어지지 아니하고, 그리고 기름병에 기름이 마르지 않습니다. 예수님께서 사마리아 여인에게 우물가에서 물 좀 달라 그러죠. 뭐 다른 데서 사막에서 물 달라는 것도 아니고 우물가 바로 옆에서 물 좀 달라는데 그 조금 못 줄 이유가 없죠. 물 조금 이거 뭐 시시한 것으로, 사소한 것으로, 별것 아닌 것으로 여겨 줘버립니다. 그러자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 생수를 얻게 되죠. 아, 빈들 광야에 빈들 광야에 에, 저는 별 소리가 아무것도 아닙니다. 지금. <laughs> 아무것도 아니에요. 어, 빈들 광야에 어, 그 장정만 오천 명, 다 합치면 한 이만 명 정도가 몇 끼를 못 먹어서 다 굶주린 상태예요. 이들이 배불리 먹는 일은 굉장히 큰 일 아닙니까? 이만 명이 배불리 먹어야 되니까. 지금 아사 직전이거든요. 굶어서 죽기 직전이에요. 작은 어린아이 손에 떡 다섯 덩어리와 물고기 두 마리가 있어요. 이만 명을 배부르게 먹는 거에 비교하면 이 떡 다섯 덩어리와 물고기 두 마리는 별것 아닙니다. 사소한 거죠. 이걸 내드리죠. 버립니다. 그러자 이만 명이 먹고 배부르고 남음이 있게 됩니다. 하나님이 좋아하는 거라면 내가 아무리 싫어해도 해야 합니다. 그렇죠. 하나님이 싫어하는 거라면 내가 아무리 좋아하더라도 하지 말아야 합니다. 하나님이 가장 좋아하는 것, 하나님이 싫어하는 것, 이것이 큰 것 아닙니까? 그럼 내가 좋아하고 내가 싫어하는 것은 별것 아닙니다. 이거 하나님이 좋아하는 것, 하나님이 싫어하는 것에 비하면 별거 아니에요. 하나님이 가장 좋아하고 하나님이 싫어하는 것, 좋아하는 것하고 싫어하는 것 안 하는, 아, 이게 바로 사소치대죠. 아, 내 욕심, 그죠? 내 자아, 이게 별것 아닙니다. 별것 아니에요.
하늘의 것, 신령한 것, 어, 천국, 이건 큽니다. 그 다투고 싸우는 것, 이 별거 아니거든요. 지금 그곳에, 그곳에 평화가 있으려면 어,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 십자가가 있으면 되는 거예요. 십자가. 아, 내가 죽어야지. 내 자아를 죽이고, 내 뜻을 죽이고, 내 방식을 죽이고, 내 생각을 죽이고. 그러면 뭐 어디에도 평화가 있습니다. 그 주는 평화, 그는 우리의 화평인지라 중간에 막힌 담을 그의 육체로 허무시고, 십자가죠, 결국. 죄송합니다. 저희 어머니, 그 저희 아버지 형제가 열세 명이었고 어머니가 맏며느리였는데 늘 하는 말이 하는 말이 내가 죽어야지, 내가 죽어야지. 내가 죽어야죠. 그래야 사는 겁니다. 가정이, 집안이. 내가 죽어야지. 내가 죽는 것입니다. 내 자아를 내가 죽이는 거죠. 십자가에 죽이는 거죠. 아, 나를 대신해서 예수님께서 피를 흘리셨다. 나는 더 이상 피 흘릴 이유가 없다. 하나님이 좋아하는 것 가장 큰 것입니다. 하나님이 싫어하는 것 가장 큰 것입니다. 늘 말씀을 선택하고 기도가 큰 것이라 기도를 선택하고, 그래서 사소한 것들이, 내 삶의 사소한 것들이 복이 되는, 어, 사소한 것들이 평화를 누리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이 좋아하는 것 어, 가장 큰 것입니다. 하나님이 싫어하는 것 가장 큰 것입니다. 가장 큰 것을 어, 늘 선택해서 말씀을 선택하고 기도를 선택하고 십자가를 선택해서 우리의 삶의 사소한 것들이 평화를 이루는 그런 복이 있게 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